드세요, 학동씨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저는 고기도 안 먹고 샐러드를 먹대신 할게요.
네.
잠깐만.
확대.
응? 아니? 확대하면 캠이 막 흐리게 나와 깨져. 방제 바꿨어요. 학동 만찬.
옛날에 우리 막 여기서 아나운서 놀이하고 막 그랬잖아. 아나운서 놀이. 기억 안 나? 아나운서 놀이 한 거?
기억나.
그때 막 못 모르고 놀 때.
근데 대전이 그렇게 시골도 아니야, 솔직히. 응? 이거 어저께 그 진화 차려준다고 차리고서 남은 건데. 학동이가 이제 다 이거 잔반 처리하고 있어, 이제.
하긴 나도 진짜 언니하고 방송을 여러 가지 많이 했다. 대전이 얼마나 좋은데 여러분. KTX 본사 있잖아.
아, 대전에?
철도공사 본사 있잖아.
1+1 행사에서 이거 산 건데 너무 맛있다, 소세지.
소세지?
배 쬐다고요? 무슨 배를 째? 재밌어서 배 쬐다는 얘기 아닌가?
그때 아나운서 소리 할 때, 아나운서.
아,
그때 나도 웃겼어. 내가 하고도.
뭘로 했니? 자료가 없어.
아, 그때 녹화를 안 해갖고 이모가 대전에서 살기 좋아요 대전 여러분. 시골인 줄 아시는 분들 많은데 아니야. 군복 내가 만든 아이디어잖아 이거. 어머,
왜? 뭐 이런데요?
혹시 보라님 그 유치원이 그 위치를 아세요 혹시?
거기 혹시 그 용운동 그 근처에 찜질방이 있는데 아니에요? 용수골 사우나 옆에 있는 거 아니에요? 그 유치원?
맞네.
맞아요?
백개 충장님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아파트 있는데? 아닌가 봐.
근데 특정한 건물이 아니고서야 아파트가 어딘들 없겠니.
아니, 내가 용운동에 살았었거든.
저는 안 갔다 왔고요. 얘는 비밀인가 봐요.
저도 안 갔어요.
<clears throat> 내가 진짜 지금 의심을 하지만 나 입혔던 그 군복
주운 거예요.
이상한데 이름표가 찢어진 게 뭔가 흔적을 감추기 위해서 바로 뗀 것 같은 느낌?
아, 먼지를 때리는 거지 자른 적가 없어요.
이거는 급하게 이름표를 떼버려서 이름표를 상하게 만들어서 그 실로 꼬맨 거거든. 왠지 그런 의심이 사는, 참 수상하기도 하고. 봐봐.
먼지를 떼드린 겁니다.
아니 옷이 멀쩡한데 이름표만 똑 잘라졌어.
어머, 주언니님 감사합니다. 주언니. <laughs> 네, 빈진호님, 트젠이에요.
아기도리스님, 티격태격한 게 그냥 우리끼리 그냥 막 얘기하는 스타일로 한 건데 하도 팩폭을 많이 하셔가지고 그냥 안 하려고요. 너무 욕을 처해갖고, 욕을 너무 많이 해갖고 의욕 떨어졌어요. 멀리서 보니까 이쁘다고 감사합니다. 오이? 이거 드레싱 소스.
저 28이요.
할머니 나다 나 32.
아, 근데 그 댓글에 그 막 너무 막 무슨 괴롭힌다, 너무 이제 무슨 구박한다라고 하시는데, 내가 진짜 이제 그렇게 보일까 해서 좀 봤어요. 그 다시 보기 영상을 몇 번. 내가 볼 때는 내가 좀 먼저 말을 약간 좀
그러니까
물론 우리는 이렇게 오래되니까 좀 편하게 얘기를 하는 건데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생각을 저 언니는 나이가 도 있고 뭐 그렇게 하는데 말을 너무 편하게 하는 것 같다. 좀 약간 속된 말로 싸가지 없이 말을 하니까
어떤 사람들은 네가 싸가지 없고 어떤 사람은 내가 못됐다고 하고 그래.
내가 또 그런 면에서 보니까 또 약간 내가 또 말을 너무 싸가지 없게 하는 거야. 예를 들어가지고 그때 그랬잖아.
희아연님 안녕하세요.
언니가 민증 바꾸고서 가야겠다니까. 언니, 그걸 지금 얘기하면 어떡해. 이런 식으로 얘기를 표정도 너무 싸가지 없게 막 지으면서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그런 거를 보고서 와, 쟤 어린 년이 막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것 같아. 근데 그렇다고 또 방송상에서 너무 막, 아, 아니에요, 언니, 뭐, 언니, 뭐 이렇게 하면은 이상하지 않아요, 좀? 언니 아니에요. 막 언니, 막 이러고.
근데 어딜 가나 악역은 욕을 먹게 돼 있어. 탤런트들 뻔히 TV 나와갖고 드라마가 뻔히 아는데도 그 지나가다가 등짝 때린대잖아. 이 나쁜 년 하면서.
인연이 이러면서.
그만큼 내가 연기에 집중을 많이 했나봐요. 실사적인 연기.
스파니엘님께서 내가 본 트엔 중에 제일 자연스럽게 예쁜 것 같다고. 저 혼자만 보신 거 아니에요?
근데 왜 그렇게 너무 봐. 그러니까 욕먹고 있고. 나쁜 의도의 글을 별로 신경은 안 써요. 하도 이게 당하다 보니까 면역이 돼갖고 또 씹었네? 이게 다야 이제. 아유, 또 그렇다고 또 안 씹으면 또 서운하다?
댓글이 진짜 요즘 가면 갈수록 웃겨 보면은. 할머니와 손녀가 제일 웃겼어. 야!
왜? 왜 그래?
너 그거 먹으면 안 돼.
뭐를? 똥?
먹으면 안 돼, 너.
얘 닦아줘야겠다.
왜 냄새 이렇게 많이 먹고 있어, 먹으려고. 안 돼. 나도 놀랬어.
좋다고 뛰어가는 것 봐, 아주. 우리 집으로 똑 들어가서 먹는다?
못 웃는데 깎아?
응? 우유꺼.
고구마 그거 줘. 내가 말린 거 줬잖아.
아니, 냄새 맡고 있어서 얘가 겁줬어요. 아니, 베란다 쪽에 나가 있었거든, 모찌가.
우리 강아지 잘 있지.
맛있다.
며칠 전에 그 아이허브에서 진드기약 그 직구해가지고 발랐어요. 싸더라. 아이허브 하니까. 처음 해봤는데 18,000원 정도씩 해. 한국에서는 거의 5만원, 7만원씩 하는데 너무 싸더라고. 어? 안 나요, 엘리님. 뭐 걱정하지 마세요. <laughs> 너무 뜨끈해갖고 티도 안 나.
학동이네 집에 가면은,
그만해 언니. 그거는 생각나.
아니,
어?
차이가 보면은,
어, 내 거만 해.
아니, 모짜 한 달치 쌀게, 학동이네 집에선 <laughs> 하루에 다 싸.
우리 집 강아지는 우리 여전이는 휴지로 닦잖아. 난 쓰레받이로 비닐봉다리를 다 먹어.
소만큼 싸더라, 아주 그냥. 행복한 여자님, 안녕하세요. 내가 지금 입에다가 음식을 넣어가지고 인사를 못했어요. <laughs> 행복한 여자님. 나 한번 학동이네 집 가서 개똥 치우는 거 보고 시겁을 했어.
그래가지고 그냥 그 인터넷에서 비닐봉지 따로 주문했잖아.
감사합니다.
100개.
웰시코기하고 골든 리트리버.
삽이 아니고 쓰레받이.
땀 더 줘?
아니야 괜찮아 언니. 반찬이 먹어 반찬. 안 그러는데 웃자꾸님. 자세히 봤나 보다. 티치님 알겠어요. 졸리면 주무셔야지.
너무 늦게까지 내가 방송을 하게 되면은 진짜 피곤할 거야, 진짜. 사람보다 더 싸요. 진짜 많이 먹더라고. <clears throat> 근데 이빨이 의치다 보니까는 내 이빨이면은 좀 덜 끼는데 이게 의치니까 너무 사이사이 너무 심하게 많이 끼는 거야. 그래서 이빨을 물티슈를 쓸 수밖에 없어, 나는. 예디랑냥님 안녕하세요. 소시지만 두 개만 먹고 야채 먹으려고 이렇게 야채 갖고 왔어요.
가짜 이빨. 틀린 아니고. 틀린 아니고 <laughs> 라미네이트. 틀리라고, 가짜라고 하니까 틀리라고 하시는 줄 알겠다. 틀리 아니에요. 라미네이트. 뭐 오뎅도 언니가 하신 거예요? 어묵도?
어.
맛있다.
전 항상 야채로 음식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.
그래 옛날에 저 놀러 왔을 때 몇 년 전에 언니 배고파 좀 밥 좀 줘 하니까 나 한참 여전히 다이어트 하고 있을 때였어. 밥 먹는다고 나한테 샐러드 한 가득 줘가지고 배고파 뒤지는 줄 알았어요. 자진 않고 아침에 가야지. 저 어제 언니는 반찬을 혼자 사는데도 근데 반찬 못하고 웬만하면 좀 특별한 날 아니고 사지 않아요?
응? 원주를 너무 가 있을 땐 사 먹는데 집에서 오래 있을 때는 반찬 해 먹지 집에서.
여제 언니가 요리 잘해요.
자는 해도 누가 올까봐 조금 더 해놓는 거야 근데. 음. 사실은 혼자 있는데 이런 것도 있지. 혼자서 내가 <laughs> 나 어저께 여기 옛날국수 있잖아. 거기서 나 혼자 먹었어.
왜? 왜? 그냥 먹고 싶어서?
응? 도전해본 거야.
혼자 원래 못 먹었어?
처음 먹어봤어.
하긴 나 며칠 전에는 언니 나 그것도 도전해봤잖아. 혼자 고기 구워 먹었어.
<laughs> 어디서?
저기 대전에서. 혼자 갈매기살 사이 묶어 먹고 왔어요.
이게 안 되나 보니?
아, 낮이어가지고 사람이 없었어.
어.
혼자 먹는 건 나는 그렇게 막 거리끼진 않는데 그 레벨이 있잖아. 김밥천국이나 이제 그런 걸 갈 수 있는데 레벨이 있어. 고깃집, 그 다음 뷔페, 그 다음이가 뭐냐면은 뭐였지? 되게 막 더 많은 거 있는데 그 레벨이 있어요. 혼자 먹는 혼밥 레벨. 어. 근데 혼자 먹는 거를 그냥 좋아하는 분도 있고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은 못 먹더라 아예. 그럴 거면 굶는다.
그래서 집에서 밥 해 먹은 거야. 제프님 레아이.
고기 다 먹었어 만렙으로. 혼자 꺼먹었어. 근데 낮이어가지고 좀 그건 만렙은 아닌 것 같아. 진짜 만렙은 이 시간에 고깃집 가서 먹는 거 혼자. 어.
내가 한강에서 라면을 먹어봤는데 그거는 밥이라고 할 수가 없잖아.
그건 껌이지. 그건 누구나 다 하지.
근데 이 국수집에서 그 점심시간에 <clears throat> 이렇게 갔는데 혼자 그 뭐지 그 김밥 있잖아.
음. 꼬맹이 김밥?
꼬박김밥하고 같이 해서 먹었는데 아 진짜.
음. 음.
근데 보라님 일본에서는 그게 당연한 거잖아.
아, 당연한데, 나도 일본에서도 그렇게 혼자 먹는다고 하지만 좀 민망하더라. 나도 일본 있을 때 레스토랑을 한번 혼자 갔었어. 근데 그날이 무슨 날이었는지 애들이 엄청 많이 온 거야. 다 꽉 찼어. 나 혼자 혼자 앉은 거야. 민망했었어.
근데 일본 사람들은 그런 거 신경 안 쓰잖아.
신경을 안 써.
한국처럼 어머 쟤 혼자 왔어 이런 거 실험을 했는데 혼자서 밥 먹는 거를 이렇게 누가 이렇게 실험을 했는데 아무도 그 사람 나중에 기억 못 한대.
음, 음.
근데 우리는 기억하더라. <laughs> 혼자 먹으면.
우리는 좀 유니크하잖아.
병원도 한 번 가고서는 이런 강남의 이런 성형외과 피부과 말고 동네 내과나 뭐 이런 데 갔잖아. 나 이번에 거기 그 논현동에 장내시경, 위내시경 하러 갔잖아. 그래서 눈에 너무 보이잖아, 이제. 그러니까 그런 동네에 있는 이 트랜스가 안 올 것 같은 병원에 가면은 우리를 다음에 가면 진짜 한 번에 기억해.
우리는 까먹을 수가 없어.
<coughs> 내가 어디니 저기 수유리에 대박집이라고 있어. 삼겹살 대표 삼겹살 파는 집. 거기 이모 나 기억하잖니.
혹시 여러분들 그 핸드폰이나 카드 같은 거 본인 인증할 때 본인 확인하시나요 혹시? 항상 우리는 하지 않아요? 본인 맞냐고?
나 그때 차라리 편하려고 남자 목소리 내버려 그냥.
일반 분들은 본인 물어보지 않죠.
어머머. 처음엔 이거 나도 이거 당했었어. 처음에는 여보세요 라고 하면서 누구누구 씨 아니신가, 본인이신가요? 네, 맞습니다. 저기 본인이시면은 <laughs> 뭐 <clears throat> 본인 이렇게 있다가 이제 하도 안 믿으니까 본인 맞아요 막 하면서 이렇게 짜증을 내면서 목소리 굵게 나오고 이제 그때서야 믿는 거야.
주소하고 다 끝에를 말해주라고 하잖아. 근데도 안 믿는 거야. 어.
이제 전화상은 남인지 알고 이렇게 하더라고.
네, 죄송합니다, 고객님. 막 이러고.
그래서 굵게 얘기를 해줘야지. 아, 맞구나. 아, 그거 있잖아요. 왜 트랜스젠더라고. 나 그래서 지금 목소리 예쁘게 냈는데 진짜. 응? 뭘 그렇게 다 그 신상 정보 다 얘기해드렸는데 막 이러냐면서 그게 짜증나 쟤. 내가 이번에 논현동에 그 장례식장 하러 갔잖아.
응, 응.
민증이 남자로 돼 있잖아. 내가 여자 탈의실 들어가니까 쫓아왔어.
뭐라고? 안 돼요. 그래?
안 된대. 나 너무 웃겨갖고 왜요? 라고 하니까는 민증이 남자셔가지고 이쪽으로 들어가던데 그 말을 딱 하길래 난 자연스럽게 여자 쪽으로 갔지. 그럼 저기로 가요 진짜? 저 이런 모습하고 있는데 이쪽으로 가야지 보기에도 맞고 차라리 저쪽으로 가는 게 더 놀라지 않을까요? 이랬지 내가. 지도 보고서는 아 그건 그런데 참 하면서 막 얼버무리고 트랜스를 처음 하고 놀란 거야.
간호사분이 좀, 잘 모르시는 분이야, 간호사분들.
놀랬어.
음,
이건 처음 가는 병원은 무섭다니까 진짜.
음, 음. 아니, 맞지. 이런 모습이면은, 아무리 그 수술 유무가 그 다르다고 해도, 여자 쪽으로 가는 게 맞지. 남자 쪽 가면 난리 나지. 음.
그래서 여자 탈의실로 갔어요. 내가 뭐 여자 탈의실 간다고 뭐 봐? 볼 것도 없는데.
가끔씩 근데 그런 분들이 있어서 그래. 변태분들이 가끔씩 그렇게 좀 피해를 주시더라고.
아니 내가 전형적인 남자의 모습도 아닌데 트랜스가 뻔히 알고 막 다 대화하고 막 이쪽으로 와라 저쪽으로 와라 네 하고 저는 이따가 다 봤는데 그거를 의심하니까 그런 게 좀 한국이 그런 게 좀 불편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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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병원 갈 때 민증이 남자로 돼 있으면 그런 거랑 공항이랑 이런 공공장소에서 그런 거 갈 때는 너무 불편해.
음.
나 너무 놀랬어 진짜. 이 모습하고 남자 탈의실로 가라는 게 좀 아니 그 여자분이 그 안내원이 어리지도 좀 어려.
그거 좀 심했다. 음. 한 20살 초반?
20대 한 중후반이야. 그럼 트랜스젠더 당연히 알고 있어야지. 당연히 알지 않니?
모르는 분들은 몰라요, 여자분들도.
아니 나랑 대화하고 뭐 작성해달라고 뭐 작성하고 막 있었어.
눈치 없는 분들은 몰라.
진짜?
몰라.
내가 그렇게 뿔스러웠나? 어머, 제가 진짜 티 안 났나 봐요. 그래서 여잔 줄 알았는데 그 보고서는 아 여장하고 오신 남자분인가 보다 했나 보다 그럼. <laughs> 그치? 아, 왜?
오케이.
먹을 거 다 먹고.
써니님 안녕하세요.
써니님 안녕하세요. 얘 왜 회 안 먹어?
근데 우리나라가 편견이 큰 게 아니고 아직은 이렇게 보편화가 안 돼서 그래요. 트랜스젠더가 보편화가 안 돼가지고 사람들이 잘 몰라서 그래.
내가 그 동성애 결혼 합법화를 이반한테 물어봤다? 물어봤는데 이반들도 그 합법화 찬성 안 한다던데?
근데 그건 사람마다 틀리지.
아니 생각해봐. 동성애 결혼 합법화가 되면 나 이반이에요 오픈돼서 커밍아웃 하는 거야. 그럼 누가 나 게이예요 하고 다 뽕내고 다녀 누가.
근데 그런 거 원하시는 분들도 있어.
굳이 숨길 수 있는데 그게 또 그 소수니까 시기상조라는 건데 이반들도 내가 몇 명을 또 이렇게 물어봤어. 하도 진짜 내가 얘기한 게 또 틀릴까봐 이반들한테 물어봤는데 어우 무슨 이렇게 하는 얘기들은 내 지인들은 제 주변 사람들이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런 사람들, 제 주변 사람들은 일단 아니 굳이 그렇게 티내고 살 필요 뭐 있냐고 그냥 모르면 모르는 대로 살면 되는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. 그러니까 좀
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해요? 동성 결혼에 대해서 찬성하는지 반대하는지 아니면 그냥 모르겠는지.
법적으로만 뭐 보호만 잘 되면 되는데 그게 안 될 거잖아.
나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된다고 하면은 악용될 것 같아. 악용. 내 생각은 그래요. 되면은 악용이 될 것 같아요.
동성애 합법화에 그게 좀 이렇게 찬성이라기보다는 존중을 하고 싶은데 한국의 현실적으로는 그게 좀 안 맞으니까. 맞아, 맞아. 그러니까 그거를 우리 동성애자들이나 퀴어분들은 다 알고 있는 거지. 고스리님 안녕하세요. 고기 왜 남겼니?
다 먹었어.
야채는 안 먹고. 야채는 안 먹더라. 응?
예, 고기 먹을 때 야채 좀 같이 먹어야 돼. 맨날 고기만 먹어.
또 고스리님이 유튜브만 보다가 오신 분이구나.
감사합니다.
유튜브 어떤 게 제일 재밌어요, 고스리님? 할머니와 손녀?